친구는 많이들 익숙하실 거예요. 손흥민 선수하고 레버쿠젠에서 발을 맞춘 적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테크닉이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 프리킥이 정말 world number one급 됩니다. 예, 개인적으로는 외질하고 느낌이 비슷한 선수인데 토트넘에 온다면 에릭슨 역할을 할 수 있고요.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페리시치부터 비수마까지 이적시장이 열리자마자 정말 아주 신속하게 움직이고 있던 토트넘인데 지금 잠시 숨고르게 들어간 듯한 느낌입니다. 루머에 뭐 각종 추측들은 난무한데 오피셜, 그러니까 done deal이 안 뜨고 있어요. 예, 정말 수많은 선수들의 이름이 오가는 가운데 토트넘의 기본 원칙은 여전합니다. 뭐 공격수, 센터백, 라이트백 요 세 자리를 보강하는 게 현재로서는 계속 우선순위로 남아있는데요. 그래서 포지션별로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선수들을 적어보면 이렇습니다. 공격수에는 뭐 히샬리송, 하피냐, 제주스. 제주스는 뭐 사실 물 건너간 것 같고요. 어, 센터백은 이제 그바르디올, 데브라이, 또 파우토레스, 어, 그리고 라이트백은 이제 스펜스, 이런 선수들 계속해서 어, 우선순위로 올라있는 포지션별로 어, 좀 현지에서 추측하고 있는 그런 선수들인데, 일단 지금 콘테 감독은 확실합니다. 네, 토트넘이 칠월 구일 한국으로 떠나기 전에 가급적이면 풀 스쿼드를 손에 넣게 해달라, 이렇게 좀 주장을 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지금 파라티치 단장이 <laughs> 굉장히 지금 불철주야 노력을 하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페리시치 그리고 포스터 이 두 선수를 에프에이로 영입을 했고, 브라이튼에서 미드필더 비수마를 이천오백만 파운드 영입을 한 상황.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지금 컨펌이고 그 뒤로 계속해서 좀 지지부진한데, 아무튼 뭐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교섭하고 문의가 좀 활발하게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기 전까지는 한 그래도 한두 명 정도 이상은 오피셜이 뜨지 않을까. 먼저 공격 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토트넘 링크 거론되고 있는 선수들 대부분이 주 포지션이 이선 공격수인, 그러면서 톱 자리도 볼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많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토트넘의 선수 구성 특징과도 좀 연관이 있는데요. 일단 토트넘은 해리케인이 거의 전경기를 다 뛰려고 하는, 하는 <laughs> 그런 상황에서 어, 이 팀의 백업 스트라이커로 온다는 거는 경기수가 보장이 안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급이 되는 선수 데리고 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스트라이커 전문 백업이라기보다는 이선에서 경쟁을 하면서 어, 전방에 해리케인이 이탈했을 때 그 자리까지 막을 수 있는 어, 그런 선수들을 좀 많이 이제 그 섭외를 하고 있고요. 어, 꾸준히 거론되어 왔던 브라질 삼총사 역시도 바로 이제 그런 선수들이죠. 그 중에서 일단 맨시티 제주스는 아직 오피셜은 안 떴습니다만 아스널 유니폼을 입게 됐고요. 스트라이커부터 윙어까지 두루 소화할 수 있는 선수잖아요. 오른쪽 윙 자리에서 쿨루셉스키하고도 완전 직접적으로 경쟁을 할 수 있는 선수였고, 근데 이 친구는 아스날로 거의 좀 갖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시, 지금 이 녹화하는 시점에서 오피셜 아직 안 떴습니다만, 지금으로서는 히샬리송하고 하피냐가 가장 유력한 영입 대상으로 남아있는데, 그 중에서 토트넘의 최우선순위는 현재에서는 계속 이제 에버튼의 히샬리송으로 보고 있습니다. 풋볼 인사이더의 보도인데요. 히샬리송은 절친들에게 토트넘 이적을 원한다고 말했다. 뭐 토트넘과 에버튼이 협상을 가졌지만 금액차가 좁혀지지 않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는데, 뭐 계속 나왔던 얘기긴 합니다만, 일단 선수 본인이 토트넘의 의지가 좀 강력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보도들을 종합해 봤을 때 이런 경우에 레비 회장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 레비 회장 특기가 있지 않습니까? 선수가 원하면 그걸 무기로 잡고 이적료로 후려칩니다. 호이비에르 데리고 올 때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도 에버튼하고 이적료 격차가 꽤 큰 거는 에버튼이 받고 싶은 액수는 한 오천만 파운드 정도 되는데 요거를 다 안 주려고 하는 거죠. 그래도 이 딜은 결국에는 이루어질 거라고 보는 견해들이 많고 저도 공감합니다. 예, 좀 디테일 때문에 약간 지지부진한 상황인데, 이적료 격차도 격차입니다만 에버튼이 윙크스를 데려가고 싶어 하는데 토트넘은 이제 히샬리송 딜에 묵어가지고 좀 금액을 깎으려고 하는 것 같고, 에버튼은 히샬리송 거는 히샬리송대로 진행을 하고 윙크스 딜은 윙크스 딜대로 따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어서 여기에 약간 격차가 있습니다. 데일리 텔레그래프의 매트 로 기자의 얘기에 따르면 히샬리송을 만약에 토트넘이 데려가게 되면 모우라가 그 반대급부로 에버튼에 갈 수 있다. 그러니까 히샬리송의 빈자리를 모우라로 메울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어, 에버튼이 뭔가 <laughs> 이렇게 되면 토트넘한테 은인 아닙니까? 델레알리 사줬지, 여기 윙크스에 모우라까지 데려간다고 하면 진짜 뭐 이거 뭐 추구하는 목표가 다운그레이드 토트넘인가요? 아무튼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 요 딜하고 관련해가지고 또 스카이스포츠의 토트넘 담당인 토마스 리알 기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토트넘이 관심을 갖고 있는 에버튼 선수가 히샬리송이 전부가 아니다. 에버튼과의 딜이 좀 더 규모가 커질 수도 있다. 이런 뉘앙스를 풍겼는데, 그러니까 윙크스 모우라를 보내고 히샬리송 외에 또 한 명의 에버튼 선수를 더 데려오려 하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요. 현지 팬들 추측을 보면 어, 이런 선수들이 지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버튼 소속인데 지금 파리 생제르맹, 또 유벤투스 계속 임대를 다니면서 어, 재능을 뽐내왔던 어, 이탈리아의 아주 어린 공격수죠. 모이스킨. 요 선수를 만약에 토트넘이 데리고 온다면 저는 굉장히 꿀영입이라고 봅니다. 나이도 아직 어리고요. 또 어, 스트라이커, 또 윙자리, 그러니까 이선자리 다 백업으로 충분히 뛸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해리케인의 understudy로서 자기가 그 자리를 어느 정도 뭐 야심이 있겠지만 충분히 뭐 일 년 정도는 네, 감내하고 뛸 수 있는 선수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리고 이제 그보다 한 살 더 어린 이천일 년생의 윙어 앤서니 고든, 요 선수도 좀 토트넘이 눈독 들이고 있는 선수 중에 후보로 꼽히고 있고, 그리고 이제 수비수인 벤 고프리, 노리치를 거쳐서 에버튼에 온 이 선수도 굉장히 좀 어리지만 장래성이 무궁무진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 중에 한 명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지금 현지에서는 추측이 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셋 다, 예, 이 중에 누가 됐던 토트넘이 데리고 온다면 정말 대박이 아닌가. 백업으로도 쓸 수 있고 또 성장 가능성이 큰 선수이기, 선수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하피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히샬리송 딜이 지금 최우선이어서 히샬리송이 만약에 성사가 되면 하피냐까지 영입하는 거는 좀, 네, 일단 제쳐놓지 않을까. 일단 그래서 어, 좀 킵만 해놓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딜을 완전히 포기하진 않고 어, 계속해서 지금 간을 보는 형태로 남아있는 것이 아닌가. 실제로 지금 이적시장 일 타 강사라고 할 수 있는 로마노 기자가 올린 트윗을 보면 아스날이 지금 이제 리즈 유나이티드와 협상 테이블에 앉을 예정이긴 하지만 하피냐 딜이 완전히 아스날이 뭐 가장 앞선 상태는 맞지만 끝난 것은 아니다. 예. 그 리즈에서 이제 육천오백만 파운드 이적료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토트넘하고 첼시도 포기하지는 않긴 했지만 사실 저 돈이면은 토트넘이 끼기는 어렵지 않을까요? 예. 선수 측은 바르셀로나하고 개인 협상을 마쳤다고 하는데 구단 간 협상 없는 상태고 현재로서는 아스날이 가장 앞서 있고 금액도 금액이지만 토트넘은 지금 이 하피냐가 어, 넘버원 지금 원하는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예, 지금 히샬리송이 일단 우선이고요. 그래서 일단 킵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상황에서 엊그제 파라티치 단장이 이탈리아로 건너가면서 다양한 얘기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어, 풋볼 이탈리아 그리고 투토 메르카토 웹 이런 데 나온 기사들을 보면 파라티치 단장이 이제 주세페 리소라는 에이전트를 만나는데 요 에이전트하고 회동을 굉장히 important한 미팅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리소가 토날리, 또 만치니, 페시나, 뭐 크리스탄테 이런 선수들을 데리고 있는, 아, 데리고 있다는 표현이 그렇죠. 이런 선수들을 클라이언트로 모시고 있는 에이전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중에 한 명하고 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여기에다가 에이에스 로마의 이적을 총 관장하고 있는 티아고 핀투를 만났다는 거. 그래서 차니올로의 영입을 문의를 했다. 이런 보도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니콜로 차니올로는 오면은 진짜 대박이죠. 늘 지금 빅클럽도 이적설 있는 선수인데 무리뉴 감독이 이 선수를 놔줄까요? 어, 구십구 년생이고 정말 장신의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아주 뭐 득점력 또, 또 공격적인 능력이 탁월한 선수인데 수비도 되는 선수고요. 지난 시즌에도 에이스 로마에서 마흔두 경기 뛰면서 팔 골 구 도움 거의 뭐 텐텐 더블 더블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데려오면 대박 of 대박인데 어, 토트넘 그냥 희망사항 아닐까요? 예. 그리고 어제 나온 얘기가 또 있는데요. 이탈리아 쪽에서 나온 보도입니다. 터키 국대인 찰하놀루 영입을 콘테 감독이 원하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 이 친구는 많이들 익숙하실 거예요. 손흥민 선수하고 레버쿠젠에서 발을 맞춘 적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테크닉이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 프리킥이 정말 world number one급 됩니다. 예, 개인적으로는 외질하고 느낌이 비슷한 선수인데 토트넘에 온다면은 에릭슨 역할을 할 수 있고요. 이천십칠 년에 이탈리아로 건너온 뒤에도 굉장히 어, 잘 적응을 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에이씨 밀란에서 네 시즌, 그리고 지난 시즌부터는 이제 인터 밀란에서 몸을 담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거론되는 선수 가운데서 데리고 올 수 있다면은 모두가, 예, 누가 됐든 간에 토트넘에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들이고요. 다음 수비 쪽 보겠습니다. 센터백 같은 경우에는 콘테와 파라티치의 우선 과제는 역시 쓰리백의 왼쪽이죠. 지난 시즌 벤 데이비스가 나름 잘 해왔지만 좀 부족하다고 느끼는 어, 또 현지 보도의 어떤 <laughs> 그런 쭉 흐름을 봤을 때 왼발잡이 센터백 내지는 왼쪽을 소화할 수 있는 센터백 좀 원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 지금 꾸준히 거론되고 있는 선수가 한 세 명 정도 됩니다. 라이프치히의 크로아티아 센터백인 그바르디올, 최근에 가장 좀 비중 있게 많이 다뤄졌죠. 그리고 인터밀란의 네덜란드 센터백인 데브라이, 비아레알의 스페인 센터백인 파우 토레스. 여기에 엊그제부터 그바르디올의 팀 동료인 프랑스 센터백이죠. 모하메드 시마칸이 지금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남자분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시마칸이에요. 시미켄 아닙니다. 시마칸은 어, 라이프치히에서 오른쪽 센터백을 보는 선수인데 어, 이천 년생에 뭐 스트라부스에서 라이프치히 넘어오면서 굉장히 급성장한 선수고요. 백팔십칠의 거안인데 스피드도 굉장히 좋습니다. 라이트백도 볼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센터백, 어, 라이트백 다 볼 수 있는 데다가 지금 중앙수비 쓰리백의 더블 스쿼드를 구축하는 측면에서 보면 정말 대단히 좋은 영입이 될 수 있는 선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바르셀로나의 프랑스 센터백이죠. 클레망 랑글레 선수 임대 영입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어, 로마하고 토트넘이 경합 중이라고 하는데 비용을 많이 안 들이면 저는 괜찮은 영입이 되지 않을까. 왼발잡이 센터백이고 경력도 풍부한 선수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리그하고 뭐 또 유럽 대회까지 병행하는 토트넘 입장에서는 저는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많이 거론이 되어 왔던 이 그바르디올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크로아티아 매체 보도를 보니까요, 지금 당장 이적을 별로 이렇게 원치 않는 듯한 그런 뉘앙스 얘기들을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만약에 토트넘 온다면은 쓰리백 강화되는 것은 정말 당연한 얘기인데, 일단 뭐 선수 쪽에서 어 좀 소속팀이랑 재계약을 한다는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지금 당장 이적이 시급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면 솔직히 영입은 쉽지 않겠죠. 예, 지금 뭐 재계약을 하는데 올 여름 말고 이제 내년 여름에 buyout 발동시킬 수 있게끔 하려고 한다. 어차피 지금 뭐 월드컵도 앞두고 있고 또 챔피언스리그 출전이 현재 소속팀에서 보장이 돼 있기 때문에 굳이 서둘러서 이적, 이적을 안 하려고 한다고 하니까요. 요 크로아티아 매체 보도가 사실이라고 한다면 올 여름 이적은 사실상 물 건너갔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어, 데브라이나 파우토레스 요 둘 중에 한 명만 데려와도 진짜 대박 of 대박인데, 개인적으로는 파우토레스 오면은 딱 그 왼쪽 센터백 딱인데 모르겠습니다. 과연 데리고 올 수 있을까요? 이 급을? 이 이적이 성사가 된다면은 팀 전력도 전력이지만 토트넘의 어떤 그 이적 시장에서의 레벨오가 하나 더 올라가는 그런 영입이 될 것 같은데 좀 봐야 될 것 같고, 오른쪽 윙백은 이제 지난 시즌 노팅엄에 임대돼가지고 이부 리그에서 활약을 했었던 제드 스펜스, 원 소속팀인 미들스브로하고 지금 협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예, 좀 지지부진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스펜스가 토트넘을 굉장히 오고 싶어 한다고 해요. 근데 이런 경우에 레비 선택이 제가 뭐라고 했죠? 이적료 후려치기. 예, 이적료 최대한 깎는 중이라고 합니다. 풋볼 런던의 보도를 보면요, 영입 교섭이 좀 난항에 부닥쳤는데 미들즈브러는 최소 천오백만 파운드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 옵션을 넣고 싶어 하는데 토트넘이 꽤 낮은 금액을 제시했다 그래요. 좀 격차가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약간 좀 답보 상태인데, 개인적으로 결국 되지 않을까 싶어요. 토트넘한테 필요한 포지션이고 또 homegrown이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에 로테이션 멤버 정도 할 수 있는 선수, 장래성도 있는, 저는 충분히 토트넘이 네, 데리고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내보내는 선수들 작업도 현재로서는 수월치가 않아요. 들려오는 얘기들은 꾸준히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뭐 결정된 얘기들이 없습니다. 브리아니 같은 경우에는 삼프도리아하고 마르세유에서 임대를 원하고 있다고 하고요. 은돔벨레는 갈라타사라이에서 임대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제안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토트넘은 두 선수를 임대보다는 완전 이적을 시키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근데 힐도 힐입니다만, 야, 은돔벨레를 완전 영입을 데려가 가려고 하는 팀이 있을까요? 워낙 비싸가지고 이거 참 에, <laughs> 선수 한 명 잘못 영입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고 있는 토트넘입니다. 윙크스는 뭐 거의 지금 나가는 거는 이렇게 보이고 아마도 에버튼이 될 것 같은데, 어, 이건도 지금 그러니까 제 생각에 윙크스는 서울에 안 오지 않을까요? 예, 그때까지 만약에 이적이 결정이 안 된다 하더라도 지금 거의 뭐 팀이 내보내는 분위기라. 아무튼 현재까지는 이렇게 예, 어, 오피셜 뭐 던딜이 추가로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계속된 얘기들이 지금 오가고 있는데, 이 얘기들 한번 싹 정리를 해봤고요. 추가적인 얘기들 나오면 다시 한번 캠 켜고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얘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뭔가 오늘 녹화 과정에서 시스템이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제가 <laughs> 이 영상을 한 네 번, 다섯 번 좀 떴거든요. 지치네요. 네. <laughs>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뽀빠.